여러분들은 본인 스스로한테 질문을, 왜란 질문을 매번 던지셔야 돼요.
피곤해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여우님은 항상 들어주는 입장이신데 여우님도 사람인지라 마음의 고충이 있을 때가 있을 텐데 누구한테 상담하시나요? 대답.
저거에 대해 대답을 해드리면 저는 보통 상담을 안 해요. 저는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그런 고민들이 이렇게 깊이 생기면 보통은 명상을 하고 분류해요. 이게 근데 진짜로 그냥 나는 이게 성향인 것 같아. 이걸 여러분들도 할 수 있으면 도움이 될 거예요. 근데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나도 이게 타고난 약간 사람의 개개인의 이런 특성의 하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고민이 되게 깊은 고민이 생기면 눈을 감고 보통 생각을 많이 해요. 이거를 지금 해결할 수 있는 고민인가 해결할 수 없는 고민인가 분류하고, 지금 해결할 수 있는 고민이라면 지금 당장 해결해야 되는 고민인가 당장은 해결이 안 되는 고민인가 또 이걸 분류하고, 지금 당장 고민해야 되는 해결이면 지금 당장 내가 그럼 뭘 해야 될까 하면 그걸 바로 실행해요 그냥. 근데 만약에 그게 지금 당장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고민이야? 그럼 더 이상 생각을 안 해요. 오케이, 배제. 이걸로 스트레스 받지 말자. 그냥 배제해버려요 저는. 왜냐면 지금의 나는 해결할 수 없는 고민인 사람인 거야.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치 안에서 해결할 수 없는 거일 수 있거든. 그래서 차라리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으면 자기 개발을 해요 저는. 내가 똑똑해지고 뭔가 할 수 있는 게 늘어나면 저 문제 해결을 못할 거라 생각했던 그 문제가 해결되는 방법이 보일 수 있거든. 그래서 나는 지금 해결할 수 있는 고민인가 없는 고민인가 고민해보고, 지금 해결할 수 없는 고민은 얘가 해결이 안 되는 고민인 게 아니라 지금의 나는 해결할 수 없는 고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배제를 하고 차라리 자기 개발에 엄청 시간을 써요. 막 방송을 키우기 위해 더 노력하거나 돈을 더 벌기 위해 노력하거나 다른 영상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찾아보거나 좀 내 생각을 확장할 수 있는 것들을 배워요. 그 다음에 생각이 확장되면 이 문제는 아예 해결할 수 없는 고민이라 생각했는데 확장이 되니까 해결 방법이 눈에 보이네? 그때 해결을 하는 거지. 근데 뭐 자기 개발을 했는데도 해결이 안 돼. 방법이 안 보여. 그거는 더 확장해야 되거나 아니면 그냥 내가 못하는 거야. 그럼 포기하면 돼요. 그냥 포기해놓고 계속 자기 개발만 하면 돼. 언젠간 되겠지 뭐. 자기 개발은 뭐 이 고민을 해결이 안 되더라도 자기 개발은 어떻게든 도움이 되는 일이니까 그냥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그냥 계속 자기 개발만 하고 살아요. 언젠가 그럼 보일 때가 있어. 되게 예전에 미뤄뒀던 일이 이제 와서 해결이 될 때가 있어요.
혼자 생각하다 중심을 잃으신 적 없으신가요? 있어요. 어릴 때는 종종 있었어요. 거기에 파묻힐 때가 있었어요. 근데 내가 얘기하죠. 여러분들 항상 깊이 파세요. 근데 파다가 감정에 파묻힐 것 같으면 당장 그 자리에서 그만두고 나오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깊이 파고들 때 항상 나한테 계속 질문을 해야 돼. 여러분들은 본인 스스로한테 질문을, 왜란 질문을 매번 던지셔야 돼요. 내가 이거를 얘기해 준 적이 있어. 이거 되게 중요해. 내가 여자친구랑 이별해서 슬퍼요. 왜 슬퍼? 나한테 물어봐야 돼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그랬을 때 나는 이래 이래서 슬퍼 라고 하면 또 한 번 나한테 왜라고 또 물어봐야 돼요. 그거를 내가 이래 이래서 슬프고 이래 이래서 슬프고 이래서 슬프고 이 모든 의문에다 왜를 던지지 않으면 어느 순간 내가 깊이 빠져있는 거를 놓쳐요. 그러면 나도 모르는 새에 감정에 매몰돼 있어요. 그때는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매 순간 왜라고 물어보고 어느 순간 내가 감정적인 거에 대한 대답이 나온다면 내가 지금 감정적이구나. 그때는 바로 멈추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라는 질문을 멈추면 안 돼요, 나한테. 그걸 명확하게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들은. 깊이 파고드는 건 너무나 중요해요. 하지만 왜라는 질문을 멈추진 마세요. 세상에게 프로 불편러면 친구를 잃어요. 다만 자기 자신에겐 조금은 프로 불편할 필요가 있어요. 불편하다는 것은 반발이 나와요. 반발이 나온다는 건 내가 언제나 이유를 만들어야 돼요. 왜? 그 반발에 대한 대꾸를 해줘야 되거든. 그래서 나는 프로 불편러가 된다는 것 자체가, 나한테 왜라는 질문을 던진다는 것 자체가 논리적인 사람이 되는 데에서 아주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난 봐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은 스스로한테 왜라는 질문을 좀 멈추면 안 된다. 스스로 프로 불편러가 되도록 하세요. 내 스스로 나에게 반발하시고 그 반발에 대한 대꾸도 만드세요. 저는 진짜 나 혼자 고민할 때 매 순간 나한테 왜라는 질문을 계속 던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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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신에게 왜란 질문을 계속해서 던지세요. 쉼없이. 그럼 계속해서 논리라는 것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리고 그게 쌓이면 그게 나야. 그 논리들이 나를 설명한 거예요. 결국에는. 막잔하고 텁시다. 짠! 아니 근데 나는 내 인스타가 너무 신기한 게,
브랜디님님 치즈 5,000개 감사합니다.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
아씨 민정이요? 아니 나는 내 거 팔로우 왜 이렇게 많아요? 난 내 거 팔로우가 왜 늘어나는지를 모르겠어. 이게 외국인들이 팔로우 하는 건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왜 이렇게 팔로우가 느는지 모르겠어. 왜냐면 내게 요즘에 조회수도 좀 떨어져요. 최근에 좀 떨어졌어, 평소보다. 근데 다른 사람들 거 고민 상담 영상 찾아봤는데 조회수 개 높아 진짜. 평균 조회수가 나보다 높아. 근데 팔로워는 나보다 적더라고. 팔로워가 왜 늘어나는지를 모르겠어, 이유를. 대체 왜 그 인기 많은 그들보다, 조회수가 잘 나오는 그들보다 내가 팔로워가 많을까?